우리 멤버들이 와서 함께 참여합니다. 그래서 귀한 김치 담그기를 행사 맞춰서 우리가 어려운 과정에 우리가 돕는 그런 역할이 될 겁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많이 모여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예, 굿프렌드 이사장 최기영입니다. 이게 지금 3년째 하는데 조금 정신이 없습니다. 이게 전국 100% 순수 자원봉사로 하는 일이 돼가지고 여기 전문인이 한 사람도 없다 보니까 조금 두서도 없고 절차가 조금 이렇게 뭐 난해하기도 합니다만은 오늘 다들 사랑의 마음으로 또 이 어려운 이웃을 돕는다는 그 마음으로 오셨을 거니까 불편함이나 조금 뭐 절차상의 하자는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대신에 사랑의 마음을 듬뿍 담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저기 김치를 담으실 때 6쪽, 큰 거, 작은 거 이렇게 섞어서 6쪽을 담아 주시고요. 나중에 또 모자라면, 모자란지 맞던 양 다시 말씀드릴 테니까 양념도 너무 많이 넣으시면 모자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요 뒤에 박스에 준비되어 있는 거기에 6쪽씩 담아가지고 놔두시면은 저쪽에서 아마 들고 갈 겁니다. 밀어가 놔주시면은.
이게 안 될 수가 있어요.
예, 사랑의 김치 담그기 잘하고 갈게요.
예, 아니, 5개, 6개 하여튼 박스가 너무 안 닦이면 안 되니까 그렇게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
Angel Song 이렇게 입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샬롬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